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능과 기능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추천 게임패드 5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게임패드 갤러리에서 제일 인기 있는 상품을 선정하였습니다. 영상 속 제품의 구매 방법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는 플라이디지의 APEX4입니다. 이 제품은 포스피드백 트리거 기능을 탑재해 실감나는 진동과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저항 조절이 가능한 합금 스틱을 통해 게임마다 섬세한 조작이 가능하며 1000Hz의 초고속 응답률과 저지연 기술로 빠르고 정확한 입력을 지원합니다. 2.0 버전의 기계식 액션키는 입력 거리가 단 0.3mm, 키압은 80g으로 설계되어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6축 자이로스코프, 8방향 D-pad, 후면 매크로 버튼 등 다양한 부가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스마트 interactive 스크린을 통해 사용자 맞춤 설정도 가능하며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역시 플라이디지 제품인 베이더4 프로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세계 최초로 스틱 damping 텐션 조절이 가능한 다이얼을 탑재해 더욱 섬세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트리거와 그립 부분에 각각 진동 모터가 탑재되어 3차원 입체 진동을 제공하고 1000Hz의 무선 polling rate와 1ms의 ultra low latency 덕분에 유성급 반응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2.0 버전의 기계식 버튼은 내부 구조 보정을 통해 더욱 빠르고 정확한 입력을 가능하게 하며 플라이디지 스페이스 앱을 통해 customizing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 시 별도 dongle을 사용하면 트리거 진동 기능까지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어 무선 환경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엑스박스 4세대 무선 컨트롤러입니다. 모던한 디자인과 정교한 구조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D-pad와 텍스처 그립으로 정확하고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버튼 재매핑을 통해 사용자의 스타일에 맞춘 customizing도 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 앱을 통해 다양한 프로필 설정이 가능하고 새롭게 추가된 공유 버튼으로는 스크린샷과 영상 캡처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 엑스박스 원, 윈도우 10, 안드로이드 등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하며 iOS도 향후 지원 예정입니다. 3.5mm 오디오 잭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헤드셋과 호환되어 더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소니의 PS5 듀얼센스 엣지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사용자 정의 버튼과 프로필 설정을 통해 자신만의 플레이 스타일을 구축할 수 있으며 교체 가능한 스틱 캡과 모듈로 원하는 그립감과 조작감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 등 PS5 전용 기능을 완벽하게 지원해 탁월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용 기능 버튼을 통해 preset 전환, 볼륨 조절 등 실시간 세팅이 가능하며 내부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격렬한 게임 중에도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USB braided 케이블, 교체용 캡과 백버튼, 휴대용 케이스 등 다양한 구성품도 함께 제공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굴리킷의 킹콩3 맥스입니다. 홀 이펙트 스틱을 사용해 물리적 마모 없이 부드럽고 정확한 조작이 가능하며 스틱 반경 오차율이 0.6% 이하로 dead zone 없는 초정밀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1000Hz polling rate와 하이퍼링크 어댑터 덕분에 초고속 입력이 가능하며 멀티 플랫폼을 지원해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트리거는 아날로그와 마이크로 스위치 방식 중 선택이 가능하여 게임 장르에 맞춰 조절할 수 있고 6가지 타입의 백버튼 패들은 손쉽게 교체할 수 있어 다양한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굴리킷 특허 진동 기술을 적용해 3가지 진동 모드와 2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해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성능과 기능을 모두 갖춘 추천 게임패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패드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